신기하네, 참. 예? 아, 벌써 시작하신 거예요, 여러분? <laughs> 아, 저는 말을 하시는 줄 알았는데 벌써 곡 얘기를 하고 계시네. 자, 앵앵콜은 촬영 마음대로 하셔도 되고요. 대신에 옆자리 분들, 뒷자리 분들한테 너무 이게 시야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, 만약에 시야 방해가 되는 수준이면은 아마 좀 제지를 하실 수도 있어요. 저희 공연팀 분들이. 근데 그냥 뭐 찍으셔도 되고. 그리고 어디에 올리실 거면은 제발 이게 앵앵콜이라는 얘기를 좀 해주세요. 왜냐면 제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청바지 입고 나와서, 저 보셨잖아요. 저희 공연 얼마나 의상도 신경 쓰고, 네? 막 무대 장치 막 화려하고 하는데 막 맨날 이제 올라오면은 제가 맨날 막 이미 이렇게 찌든 얼굴에 의상도 막 대충 입고 무대에 막 장치 하나도 없고 그렇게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올리실 때 이것은 공연이 아니다. 아이유랑 그냥 좀 놀다 왔다. 그렇게 꼭 달아주세요. 공연 안 오신 분들 오해 없으시게. 뭐 불러볼까요? 자, 여기, 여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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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기부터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?